네, 안녕하십니까. 방장입니다. 오늘은 9월 29일 월요일입니다. 그 CNG, 그죠? 뭐, 우리의 주력 종목이다 보니까, 조금, 사람들의 어떤 관심, 집중도가 훨씬 높은 시기인 것 같긴 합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요, 어떤 배분이라는 게 있거든요. 내가, 그죠? 모든 어떤 공부를 할 때 내가 전 종목을 다 잘할 수는 없어요. 전 과목을. 그죠? 나는 국어 선생님인데, 나는 미술 선생님인데, 각자 전공이라는 게 있죠. 거기에 맞춰서 하듯이 주식도 내가 정말 오랫동안 봐서 정말 잘 아는 주식이 있고, 오늘 사서 잘 모르는 주식이 있어. 그럴 때는 어떻게 돼요? 배분. 주식은요, 항상 주식을 하는 이 사람의 욕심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90% 이상은. 이 욕심만 배척시켜도, 그죠? 진짜 주식이 좀 망할 일은 그렇게 드물다 생각해요. 욕심만 버려버리면. 내가 1,000만 원이 있어요. 1,000만 원이. 1,000만 원이 있는데 내가 이 종목을 잘 몰라. 그러면 max 100만 원만 투자를 하는 거야. 아니지. 1,000만 원이니까 100만 원도 많네. 10분의 1이니까. 하면 1억. 내가 1억을 투자한다. 근데 이 종목은 잘 몰라. 잘 모르니까 그냥 100만 원치만 투자를 해. 그 100만 원을 배정을 했는데 처음 살 때는 한 50만 원치만 사. 왜 50만 원치 샀어? 뭐 주가가 바닥이 있으니까. 바닥에서 에이, 이제 더 이상 빠져봐야 빠질 것도 없는데 싶으니까 최초에 50만 원을 배정했다. 그 다음에 만일 빠지면 30만 원치 더 사고 더 빠지면 20만 원치 더 살 생각이다. 좋은 전략. 그러면 이 주식은 최초에 20만 원치 샀어. 왜? 딱 주가가 제일 고점이 2만 원, 제일 하점이 10,000원, 지금 딱 15,000원 정도. 딱 중간 위치. 그래서 이게 애매한 위치다. 그래서 나는 그냥 쿨하게 20만 원만 샀어. 만약 떨어지면 30만 원치 더 사고, 또 떨어지면 50만 원치 더 사고, 나는 이렇게 배정을 했어. 좋은 전략. 이런 식으로 뭔가 이유와 목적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잘 아는 주식이든 모르는 주식이든 막 무조건 돈 있으면 오늘 주식 한 3개 팔아가지고 돈이 이만큼 있으니까 있는 만큼 그냥 다 사고 치워버렸어. 인생 뭐 있나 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유와 목적이 있어야 된다. CNG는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들고 있었고 공부를 하고 잘 알아. 그리고 저는 하루도 안 빠지고 이 회사의 거래 내역을 쭉쭉 다 훑어봐. 하루도 안 빠지고.
최소한 1000주 이상 거래된 거는 이거 어디로 어떻게 흘러간 거지? 누가 산 거지? 막 체크도 해보고. 그리고 회사 관계자가 주식을 한 주라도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 계속 모니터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회사 너무 잘 알아. 그리고 대부분 저랑 비슷하게 했으니까, 그죠? 우리는 쌍봉, 고점 두 번을 다 수혜를 받죠. 들고 있다가 2만 원대 팔았어. 또 쭉 떨어지고, 또 2만 원대 갔어. 또 팔아먹고, 또 쭉 떨어지고, 또 사모았어. 그죠? 근데 또 지금 쭉쭉쭉 올라가. 그러면 12,000원대, 올해 또 놀아서 12,000원대 야금야금 산 거는, 그죠? 15,000원대 한번 팔아라 그랬죠. 그리고 지금은 또, 이번에는 19,000원 이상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들고 있으라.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거를, 그죠? 결국은 뭐죠? 무슨 답이 정해진 건 아니에요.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 저의 계산. 여러 가지를 보는 거예요. 내가 만약 세력이면, 내가 만약 세력이면 하면서 시나리오를 짜는 거예요. 그리고, 큰 회사 입장에서는 한 4, 50억 돈도 아니죠. 그렇지만 씨앤지한테는 이 4, 50억이 정말 큰 돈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잘못했다가는 정부의 입김에 의해서 자사주가 강제 소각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씨앤지 입장에서 이 자사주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돼요. 활용을. 이 자사주로, 그죠? 스톡 옵션도 주고 뭔가 인센티브로도 활용을 하고 할 생각이었는데 나라에서 팔아야 돼. 소각해라. 그럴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다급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처분해야겠다. 그래서 교환사채란 명목으로 얘를 활용을 하는 거죠. 그럼 그나마 다행인 게, 그죠? 또 회사에서 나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개인들한테 피해가 안 가게끔. 그래서 가격도 높였고, 가격도 높이 판매를 했고, 또 한 곳에 물량 부담 때문에 몰빵을 안 줬죠. 신한투자증권에 22억 5천만 원 정도, 키움증권에 한 22억 정도, 이래 반반씩 배분을 했다. 그럼 이 돈을 갖고 뭐 해요? 회식? 아니면 대주주들이 갈라먹기? 아니죠. 본사 이전 비용으로 쓴다잖아요. 그러니까 안성 테크노밸리 이쪽으로 이전하는 비용으로 사용한다. 결국 회사를 위해서 쓴다는 거죠. 양아치 회사들은요, 이럴 때 어떻게 한다? 유상증자 때려. 개인들한테 유상증자 때려가지고 그 돈 끌어모아가지고 하는데, 최대한 개인들한테 피해를 안 가게끔 이렇게 나름대로 배려를 했다. 근데 실상은 또 배려 아니죠. 왜?
대주주가 주식담보대출을 받았죠. 주식담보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주식 가격이 떨어지면 담보 비율이 더 높아져야 돼. 그런 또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CNG는 적당히 대주주가 주식담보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주가 관리도 조금은 해야 된다. 최저점은 방어를 해야 된다. 이런 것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12,500원 이 부근, 13,000원 알로인데 12,500원 이 부근에 오면 무조건 내가 이기는 게임이다. 이때는 열심히 사모아도 된다. 그죠? 물론 100% 몰빵 이런 거는 안 잘못된 방법이죠. 그렇지만 얘는 그런 식으로 대응하면 커진 내가 수익을 볼 확률이 높더라. 그런 거. 그리고 얘는 이제 돈을 이렇게 쓰더라. 그러면 신한투자증권에서 받아간 거, 키움증권에서 받아간 거, 이거를 받아갔을 때, 야, 12,000원대 가격인데 14,000원에 받아갔을 때는 왜, 뭐가 있지? 유추를 해보는 거죠. 하고 얘네들이 무조건 들고 있지는 않겠죠. 14,780원에 받아갔으니까 이것을 계산을 해가지고 얘네들이 최소한 남겨 먹으려면 어느 정도 가격까지는 띄우겠다. 그리고 얘네들이 장중에 주식을 사면 12,500원, 600원에도 살 수 있는데 이거를 14,780원에 샀을 때는 왜 그랬을까? 일종의 이면계약, 보장각서 이런 것도 있을 거야. 그러면 처음에는 그죠? 거래가 안 된 주식을 거래를 터져야 돼. 그래야 거래가 없는 주식이 조금만 오르면 바로 어떻게 된다? 투자 경고 붙죠. 그래서 지금은 가격과 거래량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조금 비약시키면 약간 선수들이 모여서 작업을 한다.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 물론 요거는 제 혼자 저의 상상. 근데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 내가 만든 세력이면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할까 하는데 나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얘가 그죠? 최초에 교환사채 이래 공시 뜨고 했을 때 그때 거래가 하루에 뭐 10,000주, 2만 주 되는 시절이었죠. 그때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100만 주 되는 시점 올 거라고. 그때가 매도 타임 잡으면 될 것 같다고. 그때 일부 조금 아는 사람들은요, 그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물론 제 지인이지만 유튜브를 보면 뭐 그런 내용을 어느 세월에 100만 주 거래되냐고. 10년 후에 약간 비아냥 이런 것도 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때요? 그죠? 9월 25일 104만 주 됐죠. 9월 26일 107만 주 됐죠. 오늘 9월 29일 오늘은 100만 주 안 됐죠. 90, 한 7만 주 그 정도. 근데 어쨌거나 3일 연속 100만 주, 100만 주, 100만 주 이 정도로 거래량을 만들었다. 이거는요, 앞에 있는 허접한 이거를 다 밀어내는 거예요. 평균 가격이나 거래량을. 그러면 여기서부터 출발한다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하루 10,000주, 2만 주 거래되는 이런 소형주 차트 아무 의미 없어요. 그죠? 종가에 그냥 조금만 집어 던져버리면 급등, 급락 나오는데 그런 거 의미 없다. 근데 지금 3일 연속 100만 주가 거래됐다. 이때는 이제는 차트를 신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신뢰도가 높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작업을 펼쳐나간다 생각하면 내가 세력이란 관점, 어떻게 하면 개인들이 확 몰려들까? 어떻게 하면 급등주라는 이미지를 심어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완벽하게 이걸 팔아먹고 나올 수 있을까? 시나리오를 짜보는 거예요. 물론요, 이거는 지금까지는 모르죠. 아무도 몰라요. 그죠? 미래 이야기인데. 근데 저는 이제 상상을 한 거예요. 아, 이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 제일, 그죠? 예전에 그런 말 했죠. 씨앤지 같은 종목은 공매도 세력 때려잡을 수 있는 진짜 좋은 종목이다. 공매도 세력이라고 다 포식자가 아니다. 때로는 공매도 세력이 제일 멍청한 짓 한다. 지금 씨엔지가 그런 케이스예요. 공매도 친하들 지금 똥줄이 땡기겠죠. 52주 신고가 돌파할 때 공매도 세력들이 아마 상한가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게 저의 생각. 이 지금 공매도 세력들의 어떤 포지션, 그동안 죽으라고 공매도 친 그 수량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하거든요. 그런 것까지 모든 걸 종합을 해서 제가 내린 결론이 이거는 이번에 무조건 19,000원 이상 간다. 한 번은 찍는다. 최소한, 그죠? 19,000원 이상, 20,000원, 1,000원 사이. 3, 차트상으로, 그죠? 삼봉을 만드는 거예요. 삼봉. 그래서 느낌은 앞에 쌍봉, 이 저항을 뚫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초급등주의 어떤 그런 모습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못해도 어떤 식으로 해도 19,000원은 터치를 할 것 같다. 그래서 지금은 첫째는 지금 15,000원대에 분할 매도를 일부 해놨으니까 여기서 만일 떨어지면 13,000원 알로 오면 다시 사모으면 돼요. 또 기다리면 무조건 가게 되어 있어.
그러면 이게 방어적인 전략. 두 번째는 그죠? 공격적인 전략은 여기에서 안 팔아. 왜? 딱 봤을 때 뭐 그전에는 다른 케이스 같으면 15,000원, 16,000원, 17,000원, 18,000원 단계가 분할 매도를 하자 했을 건데 지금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특히 공매도 그동안 친 것들이 있거든요. 얘네들은 딱 자기네들 우리가 개인들이 손절하는 가격이 있듯이 공매도도 와 요거 잘못 걸렸다 숏 커버링 들어오는 가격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걸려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에서 공매도 세력 때려잡다 보면요, 오히려 숏 커버링 들어오면 얘가 가속도가 붙어. 그래서 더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모로 제가 봤을 때는 얘는 급등, 이번에 급등 나올 가능성이 많다. 근데 최소 19,000원 이렇게 제가 잡은 거죠. 그래서 가보자. 방장이라는 게 그래요. 대부분요, 위험으로부터 방어를 해야 돼요. 말려야 돼요. 위험한 행동은 하지 말게. 그죠? 안전하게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씨앤지는 그죠? 몇 년을 들고 있었잖아요. 너무 잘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씨앤지 같은 경우는 하루도 안 빠지고 몇 년을 지켜보고 있다 보니까 그 흐름을 좀 보이는 거죠. 그래 욕심을 내는 거예요. 그런데 100% 다 지고 가자 하면 제가 무모한 거죠. 여러분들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하게, 그죠? 안전하게 일단은 이익 실현 일부 해놓고 나머지로 승부를 한번 보자. 급등 한번 노려보자. 그렇게 지금 이제 씨앤지를 보는 거죠. 이걸 뭘 근거로 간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면 할 말 없어요. 미래 영역인데 제가 그걸 어떻게 장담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아시잖아요. 그죠? 우리는 얘를 어쩌다가 산 게 아니고 이 긴 시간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지켜봤기 때문에 아주 사소한 움직임도 캐치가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 관점. 그래서 얘는 이번에는 그 19,000원 이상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고 자꾸 기다려라, 기다려라, 한번 지켜보자 말씀을 드리는 거죠. 내일이라도 19,000원 돌파 충분히 할 수 있는 위치죠. 그죠? 그래서 주식은 몰라요. 그렇지만 얘는 충분히 그만한 가치, 매력이 있다. 그래서 지켜보자. 이번에는 유리기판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교환사채, 신한투자증권, 키움증권, 이 교환사채, 이게 어떤 상승 흐름을 만드는 주체, 그러니까 소위 뭐 작전 세력이면 작전 세력, 이 주체다. 저는 그런 관점으로 봐요. 그래서 삼성발, 뭐 유리기판 이게 아니고 교환사채가 어떤 주도 세력인데, 얘네들한테 뭔가를 보여줬겠죠. 지금 12,000 얼마짜리 거래도 안 되는 것을, 그죠? 교환사철에서 주당 14,780원에 사가라 했을 때 얘네들이 왜 사갔겠어요? 이유가 있죠. 예를 들면 삼성전기 유리기판 라인에 합류한다는 이런 뭔가를 뭐 샘플 통과 이런 거를 보여줬다든지 뭔가 그럴싸한 걸 보여줬기 때문에 그 정도 피를 얹이고 들어왔다. 이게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그러면 얘네들이 그 정도 피를 얹이고 들어왔을 때는 그 이상의 수익을 보고 나갈 자신이 있다는 뜻이 될 것이고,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대충 이래저래 이제 통밥을 재보면 최소한 19,000원 이상 뭐죠? 전고점 돌파 그런 모습을 만들어내야 원활하게 다 팔아먹을 수 있다. 그런 생각. 아마 한 19,000원 이상에서 전고점 돌파할 때는 회사에서도 그죠? 뭐 어떤 지원 유세, 그러니까 뭐 그럴싸한 공시 같은 거 하나 빵 터져주고 51주 신고가 뚫는 척하고 그럴 때는 거래량도 한 200만 주 이상 터지겠죠. 뭐 이런 모습을 아마 연출하지 않을까? 물론 이 모든 건 저의 상상이죠. 내가 세력이라면 그렇게 하겠다. 뭐 그렇다는 거죠. 예, 어쨌든 지금은 그런 마음으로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배짱으로, 그죠? 배짱으로, 에이씨, 안 되면 뭐 묵은 거 토해내지, 이런 마음으로 한번 19,000원 이상 도전을 해보자. 뭐 이런 마음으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